왔어. 자, 못 잡으면 접을게요. 진짜 못 잡으면 고센 바로 접을게요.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Enemy has been slain.
원숭이. 자, 반갑습니다. 개폭격입니다. 쓰잘데없는 개폭격입니다. 자, 이번에 고센이 뭐 리메이크 아닌 리메이크를 먹었어요.
5 seconds till the enemy reaches the battlefield. Smash them!
일단 passive가 바뀌었거든요.
All troops deployed.
그래서 사람들이 말이 많아요. 솔직히.
Blade flutters, fate alters.
아니, 고센 인기 많고 픽률 좋은 녀석이었는데 왜 얘를 건드렸을까? 솔직히 저도 되게 궁금하거든요. 근데 뭐 일단 바꿔놨으니까 써봐야겠죠. 먼저 일단 고센은요, 뭐 외형 살짝 변하고 뭐 그 초상화라고 하죠. 일러스트가 약간 변했고요. 그거 말고는 passive가 변한 거 말고는 없어요. 원래 기존 고센의 passive가 뭐였냐면 이런 식으로 스킬을 한번 쓰게 되면은 여기 밑에 stack 창이 하나 생겨요.
Bullseye!
그래서 이런 식으로 stack을 3번 쓰게 되면은 stack이 3개가 쌓이게 되고, 이를 이용해서 상대방을 때리면은 요렇게 추가 데미지와 체력이 차는 요런 식의 스킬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번에 패치로 이제는 stack을 3개 모아서 때리는 게 아니라 이제 아예 stack이 1개 있어도 이런 식으로 추가 데미지와 체력이 차게, 1개가 있어도 추가 데미지와 체력이 차는 이런 식으로, passive가 없으면은 데미지는 208 요런 식으로밖에 안 들어가는데, passive가 있으면은 이런 식으로 255 추가된 데미지가 들어가는 거 확인할 수가 있죠.
Trail leaves a bitter taste. Watch my blade! Fend off my daggers? Don't even.
자, 이게 좋은 게 뭐냐면은 기존의 고센은 이 passive를 자유자재로 만지기가 정말 어려웠어요. 막 홀수 짝수 맞춰야 되고 스킬 운영도 해야 되면서 좀 짜증났는데, 이걸로 인해서 확실하게 바뀐 게 이제는 스킬을 몇 번을 쓰든 중간에 평타 한 번만 섞어주면은 그에 상응하는 데미지와 체력 회복이 된다는 거예요.
Untamable. Why tame people anyway?
자, 먼저 stack은 총 4개까지 모을 수 있고요.
You better watch out.
이런 식으로 하나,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4개까지 모을 수 있고, stack을 올릴 때마다 체력 회복량과 데미지가 증가를 해요.
Trying to escape? Off with you!
그리고 이게 좋은 게 이런 식으로 1평 들어가서 평, 2평 이런 식으로 중간중간에 평타를 섞어줘도 추가적인 데미지를 줄 수 있다는 거.
Ugh, those old fools.
뭐 물론 취향에 따라 다르겠지만 스킬을 퍼부은 다음에 써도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옛날 같았으면은 스킬이 stack이 이미 3개가 모인 상태에서 스킬을 사용하면은 더 이상 stack이 차지 않기 때문에 약간 passive 낭비 요런 느낌이 강했는데, 이제는 4개까지 저장을 할 수도 있고 중간 한 2개 정도 모였을 때 터트려도 충분한 데미지와 피흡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제 유지력 면에서도 좋고 개인적으로는 사이드에서도 정말 좋은 것 같아요.
Now begins the fun part.
라인전 할 때 4렙 때까지는 좀 약한 모습을 많이 보였는데 요즘에는 1렙 때부터 좀 강력한 모습을 많이 보여주더라고요. 뭐 사이드 라인에서 종종 몇 번 보기도 했고 뭐 이런 식으로 변하게 됐는데, 자, 먼저 게임을 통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시죠. 근데 전판 진짜 스타트 너무 좋았는데, 제발 전판에 반만큼만 되자 제발. 부탁이다 진짜.
Welcome to Mobile Legends!
제발.
나 진짜 열심히 할게. 제발, 진짜 제발.
5 seconds till the enemy reaches the battlefield. Smash them! All troops deployed!
The show is on.
아, 제발. 할 수 있다 상훈아. 할 수 있다 상훈아. 그렇지, 그렇지. 셀레나 is good. 너무 좋았다. 그 위에다 뿌린 이유 뭐야? 그렇지. 그럼에도 느려. 야, 내가 이번에 이거 무조건 먹을게.
That's it.
어우, 그냥 passive 빵빵 터지는 거 봐봐요. 든든합니다. 자, 이 싸움 중요하다. 미스터 셀레나가 일로 와줘야 된다.
Warming up for a bit of argy-bargy.
와, 와, 이거 딜 봐봐. 와, 이거 말이 되는 딜이야. 아니, 무당벌레를 저렇게 녹여버린다고? 무당벌레가 약해진 건가?
Request backup!
102, 3인데 4일 안에 사령이요? 아, 충분히 가능하죠.
Watch my blade.
빡게임하면 돼요. 제일 중요한 건 멘탈 관리를 하면서 해야죠. 이게 이기고 지고 이기고 지고 계속 반복되거나 한 번 슥 쓰나미처럼 질 때 있거든요. 그때 멘탈 안 나가면 돼요.
Bullseye.
<laughs> 디거 안녕? 디거 안녕? 니 못 잡으면 내가 고센 접을게. 니 못 잡으면 내가 고센을 접어버린다고 이 자식이야! 제발 죽고 싶지 않아요. 그렇지. 왔어. 왔습니다. 느려. 느려. 항상 말하는 거지만 항상 너는 느려. 오씨. 아, 큰일났다 이거. 아, 거북이 먹히겠는데?
Untamable. Why tame people anyway?
아, 이거 디거만 아니면 바로 들어가는 건데 이거. 아, 이거 디거 이 스킬 때문에 어떻게 들어갈 수가 없네.
Foolishness can cost lives.
Ally has been slain.
야! 야하! 아하! 앙하고 먹어버려! 앙하고 먹어버려! 앙하고 먹어서 아, stun gun 진짜. 아, 저거 나나 잡을 수 있었는데. 아, 좋았다 상호다. 근데 희생 좋았어. 그렇지!
Slain.
앙꿀 어쓰기 너무 좋아요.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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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거북이 먹었잖아.
Ally has been slain.
The result will be different this time.
이 게임, 아니 솔직히 여러분들 정글 왜 하세요? 하이퍼 왜 하세요? 귀찮은데. 남들은 라인전 꿀 빨면서 잘 사는데 나는 뭐 정글도 먹고 귀찮잖아요.
Try to escape?
근데 하이퍼를 왜 하세요? blue 먹으려고? 아니 뭐 red 먹으려고? 아니요. 거북이 먹으려고 하는 거예요. 이 게임은. 그냥 거북이로 시작해서 거북이로 끝나는 게임인데 시작을 먹어버렸네? 끝났죠?
Enemy has been slain.
잠깐 passive 없잖아. 휴, 살았다 싶어서 되돌아가. 누가 안심하래? 어?
Quicker than I thought.
안심시켜놓고 패는 게 내 특기야.
Escape?
왔어. 자, 못 잡으면 접을게요. 진짜 못 잡으면 고센 바로 접을게요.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Enemy has been slain.
The result will be different this time.
Watch my blade!
자, 게임을 시작해볼까?
Trying to...
아, 이게 반전이었네. 야, 디거 강인한 신체 지렸다. 와, 야, 강인한 신체 센스 인정.
Now begins the fun part.
아, 생각도 못했네요. 저기서 딱딱해질 줄이야.
Trying to escape?
아, 센스 지렸다. 이거는 디거한테 죽은 게 아니라 센스한테 진 거니까 무효. 센스에 제대로 압도당했다.
That's it!
오케이.
On my words! Now!
아, 너 죽어 그냥. 앙하고 피는데. 아, 제발 회오리 피하면 돼요. 죽기 싫어요. 맞아주세요. 맞아주세요. 제발. 아이, 살 빠졌냐? 아, 니 살 좀 쪄 임마.
I don't bend to my fate, I bend it.
아니, 말라도 적당히 말라야지. 그게 통과되냐? 뭐하냐? 아이, 밤에 라면 좀 먹고 자라 진짜. 답답해 죽겠네 진짜. 아, 나 건들지 마라. 지금 심적으로 안 좋으니까 지금.
Keep your opinions to yourself.
싸울 게 많이다. 멘트 고민이요?
Fate can't define me.
아니요. 저 뒤로 날아갔어요. 너무 열받아서. 방심하지 마, 이 자식아. 아, 뭐야 이거? 아, 뭐해, 잠깐만. 어씨, 깜짝이야. 깜짝이야. 야, 이거 뭐냐고. 아, 네. 아, 제발 이왜 이러냐고. 왔다 갔다 무빙. 아, 제발 미안해. 아, 진짜 미안해. 안 죽어요. 안 죽어요. 제발. 오, 회복 센스. 제발. 아, 제발 왔다 갔다 무빙. 아, 제발.
I don't bend to my fate, I bend it.
아, 우울하다.
Petty tricks!
아, 나와. 나 우울하니까. 거북이나 먹자. 거북이 여기 근데 사냥 없다.
Bullseye! Trying to escape? Off with you!
아, passive! 그렇지! 어이. 그래도 우울해. 나 지금 우울해. 나 완전 우울해 지금. 아, 그니까요. 아, 아니 거기도 멘탈 너무 나갔어. 설마 물방고기 반인데 이거?
Let's get this over with. On my words, now!
아, 멘탈 흔들리니까 방금도 kill을 하나도 못 먹네. 방금 들어갔으면 최소 double kill이었는데. 아, 멘탈 잡아라 상훈아. 비록 넌 동골등 개찔찔이 개폭격이지만 괜찮아요? 여기도 어차피 근데 고세는 어차피 결국 나중 가면 kill 먹는 기계라서 나쁘지 않아. 지금 살짝 우울할 뿐이야. 야, double kill 누구야? 설마 종결스? 아, 쟤는 뭔데 자꾸 나한테 궁 쓰냐? 기다려. 아, 일단 이 거슬리는 오버데스부터 일단 없애고 그때 딱 깔끔하게 시작해야지. 들어가자.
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Your team destroyed the turret.
앙 굴러.
You have slain an enemy.
야, 덫이나 깔아줘.
The enemy has slain Lord.
나 그냥 kill다리나 할게. 영주도 먹히고 하다 보면 되지.
Has been slain.
아, 좋았다.
Has been slain. An ally has been slain.
항아 세네. 갑자기 항아하고 싶어지네. 야, 이 자식아, 일로와 일로와. passive shot. 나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 스킬 뒤로 뒤로 돌아. 이 스킬 쓰겠지? 아씨.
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어? 어? 일단 너가 귀여워져. 그렇지. 나 상남자라 귀여워질 수가 없어요. 나 passive 빼고. 어? Passive 빼고. 아, 왜 이렇게 안 빠져 저거. 아. 지금은 레슬리로 꿀 빨 때가 아니라 레슬리 상대할 때 꿀 빨아야 돼요. 지금 아직 쟤는 아직 레슬리는 검증이 안 된 상태라서. 근데 고정 delay가 생겼다잖아요. 어, 고정 deal. 오, 아, 내 아골창.
An ally has been slain.
오케이. 좋았다 상훈아.
Enemy has been
야, 내 길 가다가 내가 디고 폭탄 다 밟았어. 젠장아, 너무 아파요.
double kill. Triple kill. Shut down. Maniac destroyed a turret.
좋았다. 아, 역시 응원단장 개폭격. 분수를 알아. 예, 나 따윈 없어야 돼. 세상에 나쁜 개는 없는데, 예, 나쁜 고세는 있을 수도 있어요. 오케이, 응원 너무 좋았어. 나 따위야 그냥 bottom이나 밀어줘야지 뭐. 예. <clears throat> 알아, 큰 도움. 그렇지. 아, 뭐야. 아, 내가 밀었는데. 아, 왜 네가 큰 도움 한 척해?
An ally has been slain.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Ally has been slain.
어? 아, 제발! 오! 아우, 아우! 와, 저 궁딜 왜 이렇게 세, 진짜. 와, 야, 설마 이걸로 끝나냐? 나 오버데스라고? 아이, 거짓말하지 마.
An enemy has been.
와, 근데 키미 왜 이렇게 세?
Ally has been slain.
아니, 키미 저거 아까 전에 내 키미랑 템틀이 똑같은데 얘는 왜 이렇게 세? 씨. 야, 가자, 끝내자. 씨. 야, 그래도 오버데스는 좀 에바잖아.
Let's get this over with.
아, 뭐 하나 딱 물어야 되는데. 아, 이거 뭐야.
You better watch out.
같이 괴롭혀주고 싶게. 항아, 니 먹어. 나 blue 있어. 아, 마지막에 치려고? 와, 얍삽한 놈 봐봐. 야, 같이 쳤으면 줬을 거 아니야. 어! 어! 자, 다음 판에 만약에 레슬링 할 수 있다면 할게요. 아, 하고 막판 해야겠다. 아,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할게요, 그냥. 힘이 안 난다. 아, 만약에 이번 판 오버데스로 끝나면은, 예, 다음 판 막판 갈게. 내 스스로에게 벌을 줘야겠다. 야, 빨리 kill 좀 줘봐. 나봐, 나봐. 너 궁 써달라고 임마. 야, 저기 거기 가지마. 거기 가지마. 거기 지옥이야. 어?
폴김님 슈퍼채팅 2만원 감사합니다. 우승값 그리고 파이팅이요 키읔.
가봐.
Foolishness can cost lives.
궁 써봐. 근데 화끈하게 들어간다니까. 아이. 이 영광을 디고에게 바치도록 할게요. 아예 감사합니다. 어, 뭐야. 아고 몸통 박치.
Victory!
이런 말씀 드리긴 뭐한데 33살 개폭격 얼굴에 철판 좀 깔게요. 이번 판 이긴 거 상향 먹은 고센 때문. 아.